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코로나로 인해 여러분들과의 첫 만남을 중등부실이 아닌 온라인으로 만나게 되어 너무 아쉽습니다.
2020년은 순식간에 지나오고 중등부에 올라오게 되어 걱정도 되고 기대되는 마음도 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준 전도사님과 따뜻한 선생님들께서 계시니 걱정하지 말고 선배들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앞으로의 중등부가 매우 기대되고 설렙니다. 얼른 코로나가 끝나 다같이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만나 예배할 날이 다가오길 함께 기도하며 대면으로 만날 수 없어 온라인이지만 우리 함께 믿음을 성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말씀교제 큐티도 열심히 하고
서로 섬기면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으니 여러분도 믿고 열심히 예배드리며 잘 따라와 주세요.
환영합니다.